아래에서 위로 올라온 현상과 부딪혀서 어딘가로 새지 않게 그것을 자연스럽게 밖으로 확장으로 이어갈 수 있도록, 저항은 반드시 오거든요. 저항을 통해서 확장으로 이어나갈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지하식 뜸들이기라는 것이 한 번에 빡 오진 않아요. 시간을 들여서 충분히, 특히 관찰을, 관찰을 잘 하셔야 됩니다. 관찰을. 네, 이렇게 그래서 중앙에서 물을 그리고 가까이서 보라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. 지금 올라오죠. 이것을 밖으로 천천히 확장으로 이어가게끔. 계속 희뜩희뜩한 거품만 보인다면 처음에는 그렇게 안 보였는데 두 번, 세 번에 걸쳐서 계속 희뜩희뜩하게 그 위쪽에 불림된 영역에 물과 만나는 면이 그렇게 그 좋은 그 아주 농축된 원액처럼 색깔을 갖고 올라오지 않는다면 저 아래쪽에 저항층을 제대로 교반을 일으키지 못했다는 뜻입니다. 그러니까 계속 같은 곳에만 닿지 못했는데 물을 끊고 닿지 못했는데 물을 끊고 하니까 그렇게 그렇게 그 검갈색으로 검갈색의 좋은 특징의 녹임을 위에서 확인할 수 있거든요. 아래쪽에서 동일하게 확인할 수 있겠죠. 위에서도 아래에서도. 근데 저항이 너무 강하면 그냥 하얗게만 올라오고 내벽을 타고 흐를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저항이 걸리는 곳을 반드시 열어줘야 돼요. 그 저항 걸린 곳을 열어주지 않고는 좋은 특징의 녹임을 유도할 수가 없겠죠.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계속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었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요. 추출로 넘어가면, 추출로 넘어갔잖아요. 그때는 현상을 강제로 일으키는 건 절제하면서 주입의 물을, 주입의, 주입의 물처럼 쓰되 현상을 일으키진 않는 거예요. 꾹꾹 누른다라는 의미입니다. 처음에 쉽지 않죠. 아, 지금 농도가 녹진한 특징으로 나오고 있는데 이 녹진한 특징에서 맛보면 좋겠는데 일단 아직은 계속 녹진하게 나오니까 녹진한 특징을 좀 더 유도하겠습니다. 그리고 컬러가 확연하게 묽어질 때 이 물 중단시키고 배출로 이어가겠습니다. 역시 녹임이 좋은 콩이 있어요. 예, 녹임이 좋은 콩이 있고, 일부의 콩들은 녹임이 안 좋다기보다는 그 녹임을, 녹임을 좋게 만드는 과정까지가 꽤 손이 가는 콩들이 있습니다. 지금 콩은 그렇게 어렵게 어렵게 추출되는 콩은 아니에요. 아주 편안하게 녹진하게 추출을 유도할 수 있는 그런 콩입니다. 자, 뒤쪽은 이렇게 다 헤쳐서 확인만 한번 하겠습니다. 지저분한 특징들이 있는지 없는지만 확인하는 차원에서 해주고 해줍니다. 이렇게 녹진하죠. 확실히 농도가 음 이거 녹진하겠구나 그런 걸 알 수 있어요. 기준치에 부합하는지, 뭐 이건 백 퍼센트 부합하고도 남죠. 눈으로도 눈으로도 농도가 보일 정도니까. 이렇게 녹임도 좋네요, 이 콩은. 그죠? 십일 점대면 녹임도 좋은 겁니다. 그리고